옥상 텃밭에 고추가 빨갛게 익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오월 십칠일입니다. 이야, 포기 포기마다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고추가 크기도 큽니다. 빨갛게 익은 고추 예쁘죠? 어디 가까이 있는 거 하나 비춰드려야 되는데, 이야, 이렇게 예쁘죠? 예쁜 고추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우리 옥상 텃밭 멋집니다. 여기 백 그루에 고추가 심겨져 있고, 가지, 뭐 토마토, 호박, 부추, 뭐 열무, 상추, 파, 가지가지 다 심겨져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고추가 이렇게 빨갛게 익고 있습니다. 며칠 동안 장마비가 와서 고추들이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. 여기는 붉은 고추가 이렇게 많이 익어가고 있습니다. 한 오십 근에서 백 근 딸 것 같습니다.